이번 주 업데이트를 통해 전체 클래스의 일부 스펠들을 대상으로 사용성이 개선되거나 사용 효과가 상향 조정됩니다. 군주 클래스는 마제스티의 물리방어력 옵션이 추가되고 트루타겟의 쿨 타임 그룹이 분리되는데요. 기사는 Weapon Mastery에 근거리 명중 옵션이 추가되어 더욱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한 요정은 다음 스펠들의 추가 효과가 적용되는데요. Meditation 스펠의 MP 회복 옵션도 조정되기에 마나 관리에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마법사 또한 Meditation 스펠이 상향되고 다음의 스펠들의 추가 효과가 부여됩니다. 다음으로 다크엘프는 다음 스펠들의 약화 발동 확률이 상향되는데요. 다크엘프의 개성이 더욱 뚜렷해질 것 같습니다. 전사 클래스는 버서커 스펠의 명예코인 소모량이 감소하여 사용성이 개선되는데요. 수라는 소울 마스터리의 추가 효과가 적용되어 보다 강력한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총사는 리로드 스펠이 개선되어 폭발적인 순간 힐링 능력이 강화될 것으로 보이네요. 일부 스펠이 상향되며 더욱 강력해지는 전체 클래스, 과연 앞으로의 전투 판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겠습니다. 단 하나뿐인 왕좌를 겨루는 마스터 공성전, 첫 번째 아덴 공성전이 지난 주말 진행되었습니다. 전체 월드가 참여하는 마스터 공성전인 만큼 그 규모가 정말 대단했는데요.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끝이 없다.
견강적 이유연합을 중심으로 한 동맹 세력의 압도적인 참전 인원에 길몽이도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성전이 시작되고 견강적 이유연합과 동맹 세력은 거침없이 진격했는데요. 내성을 지키고 있던 메켄과 라이오스 그리고 데컨 6세를 차례대로 쓰러뜨리며 전진했습니다. 그들은 파죽지세로 수호탑까지 쇄도하여 면류관을 획득하였는데요. 이를 끝까지 지켜내며 최초 아덴성 성주 자리와 막대한 세금 보상을 차지하였습니다. 수많은 세력의 통합을 이끌어내 결국 최초 마스터 공성전 정상을 차지한 견강적 이유연합과 동맹 세력분들께 축하의 박수를 전해드립니다. 새롭게 추가된 초월 마법인형 피닉스, 멋진 외형과 강력한 능력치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예쁜데 이거?
哇，哎，真的很好看哎，这一只应该是最好看的吧？
원재와 샤오씨는 피닉스가 마법인형 중 가장 멋있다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돌미나리는 피닉스 고유 스펠의 능력치가 격수 클래스에게 가장 좋은 것 같다고 평가하였는데요.
야, 받는 데미지 일정량이 추가로 20% 감소한다고 합니다. 격수들한테는 완전 이거 무조건 초월 피닉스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한편 수삼TV는 초월 마법인형 합성에 성공하고 다시 뽑기를 통해 피닉스를 획득하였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이 밖에도 현재까지 총 30명의 용사님이 신규 초월 마법인형 피닉스 획득에 성공한 것을 확인하였는데요. 피닉스 획득에 성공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합성에 도전하시는 용사님들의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클래스 스펠 상향 소식과 아덴 공성전 결과 그리고 초월 마법인형 피닉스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